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유튜브 오랜만에 올리죠. 여러분들 장이 여러분들 막 순환매가 여러분 너무 많이 돌죠. 뭐 인사 먼저 짧게 드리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주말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 금요일 토요일은 쉬시고 쉬시고 어떻게 해야 된다? 일요일날 오전에 잠깐 쉬고 오후에는 유튜브 보고 공부를 해야 된다. 누구 유튜브? 박스테파노 유튜브 보면 어떻게 기법이 다 나온다. 종목도 나오고 기법도 나온다. 그리고 우리 유료방 있으니까 유료방 해봤자 한 달 얼마 하도 않는 유료방 있어요. 유료방 오시면 돼요. <laughs> 그냥 그 뭐지? 뭐야, 에, 컵, 에, 뭐야, 컵, 아, 됐어, 됐어, 나가리. <laughs> 그냥 콩 한쪽, 콩 한쪽 나눠 먹는 유료방 있어요. 밑에 링크 있으니까 저희는 무료방 이런 거 안 해요. 그런 거 안 해요. 속된 말로 날팔입니까? 사람들 막 여러분들 막 호객행위 해가는 그런, 그런 우리는 그런 거 안 해요. 우리는 우리는 그런 방 안 해. 여러분들 그런 데 낚여가지고 처음에는 무료라고 막 하면서, 아니 처음부터 유료라고 이야기를 하던가, 맞죠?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는 처음부터 그냥 유료방, 아예 유료방 있으니까 유료방에 오셔서 그냥 종목 받고 매매하시면 돼요. 저희는 무조건 딴 거 없어요. 밑에 링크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저한테 일 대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바로바로 드릴게요. 종목도 많이 올려드릴게요. 종목도 유튜브도 올려드려요. 올려드리고 그 대신 여러분에게 이제 이 종목이 얼마까지 갈 거라는 걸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죠. 여러분에게. 네, 뭐 설명을 드리면 인터파크, 인터파크 말씀드릴게요. 인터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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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파크. 꼭 광고하는 것 같아. 싫어. 그런 거 싫어. 그냥 무조건 뭐다? 유료방에 오세요. 상한가 가는 거 보이시죠? 상한가 한 번, 상한가 두 번. 제가 항상 앞에 유튜브 보면 나오죠. 제가 처음부터 다시 해드릴게요. 여러분 앞에 이제 한 팔백 개 될 거예요. 여러분들 팔백 개 다 보지도 못해. 짧게 짧게 해드릴게요. 상한가 같은 종목이다. 상한가 간다 안 간다? 상한가 가요. 인터파크 있죠? 요게 금요일이에요. 금요일날. 금요일날 이십사 퍼센트 갔어요. 이십사 퍼센트. 종가 윗꼬리 달고 딱 나왔죠. 몸통이 윗꼬리보다 작으면 좋다 나쁘다? 좋다. 몸통이 커야 돼요. 이렇게 양봉이 커야 돼. 그럼 야는 추세가 위로 올라간다 내려간다? 위로 올라간다. 그럼 월요일날 야는 어떻게 된다? 야는 무조건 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월요일날 여러분 공격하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봉이 위로 생긴다고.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라고요. 보세요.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월요일날 여러분 스윙으로 가지고 가실 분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되고, 단타 치실 분 단타 치시면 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먹으면 돼요.
항상 여러분 타, 사야 되는 타점을 내가 설명드릴게요. 항상 어디서 사느냐. 이건 상한가 사는 게 아니고, 요런 매집 구간 있죠. 요렇게 요런 매집 구간 이십일선 위에 놀 때 있죠. 내가 종목 여러분 발굴하는 방법 가르쳐줄게. 이게 이십일선 위에 놀고 돼 있죠. 이십일선 위에 이십일선 위에 노는 종목만 사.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어. 이십일선 오일선 위에 노는 종목만 사면 이렇게 수익이 난단 말이야. 상한가 빵 치고 눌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눌림. 그래서 일 일에서 삼 일, 삼 일에서 오 일 눌림을 줘. 그리고 상승 주고 눌림 한번 주고, 그리고 밴드 밖에 나가죠. 밴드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된다? 아가씨가 집을 나가면, 아가씨가 밴드 밖을 나가면 어떻게 된다? 집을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갭 상승 떴다가 눌림 주죠. 들어오죠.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집을 들어온다고. 이렇게 집을 들어온다고요. 집을 들어온다고. 들어오고 어떻게 돼요? 이게 뭐야? 앞을 집을 삼키는 요 캔들이 떴죠. 이게 뭐다? 요게 샛별형이야. 샛별형 뜨고 단봉, 고점에 단봉은 좋다 나쁘다? 좋다. 단봉, 장대봉이 뜨는 거야. 장대봉이 뜨고 다음에 캔들이 뭐가 뜨겠어요? 옆에 단봉이 뜬다고. 이렇게 옆에 단봉이 이렇게 뜰 거라고요. 단봉이 이렇게 뜬다고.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항상 올라갈 때 거래량 터져야 된다. 거래량 터져야 된다. 오엠에이가 상승할 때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오엠에이가 상승할 때 주가는 올라간다. 오엠에이가 상승할 때 주가는 올라간다. 오엠에이가 상승할 때 주가는 올라간다. 반복해서 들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부자, 백억대 부자 되려면 거래량이 고점에 단봉일 때 거래량을 줄여야 된다, 늘려야 된다? 줄여야 된다. 줄이면 어떻게 된다? Thank you다. 완전 바닥 들어왔죠? 이날 거래대금 빠바빠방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터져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엠에이씨디가 잘 봐요. 바닥에서 이렇게 놀죠. 놀잖아. 바닥에서 이렇게 엠에이씨디가 놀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바닥에 놀 때 사야 되는 거야. 바닥에 놀 때 막 아무 때나 막 사는 게 아니고 막, 막 아무 때나 막, 막 사면 뭐 다, 다, 다 수익 나게. 이해가 있어요? 그리고 oscillator 이렇게 양봉일 때 사는 거야. 양봉일 때. 양봉일 때. 양봉일 때 살 땐 살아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oscillator가 양봉일 때. 음봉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안 된다. 예를 들어 음봉이면 앞으로 돌아가면 쭈르르 가봐요. 자, 내려올 때 봐봐요. 어떻게 돼 있어요? 맞고 떨어지죠. 맞고 떨어지는데 어떻게 돼? 음봉이 엠에이씨디 꺾이죠? 보이죠? 꺾이고 oscillator가 다 음봉이잖아. Oscillator 음봉이면 살 필요가 없어. 이게 야가 양봉 돌아설 때까지, oscillator가 양봉 돌아설 때까지 기다려. 봐봐요. 쭉 가볼게요. 어떻게 돼요? 보여요? 스톱 해볼까요? 자, 봐. 여기 봐봐요. Oscillator가 양봉으로 돌아서니까 어떻게 돼? 주가가 올라가요, 내려가요? 올라가잖아. 이것만 있으면 돼. 딴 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이것만 있으면 돼. 그냥 oscillator 엠에이씨디만 돌아서면 돼. 엠에이씨디 필요 없어. Oscillator만 양봉으로 돌아서면 돼. 주가는 올라가. 무조건. 이렇게.
여기서 봐봐. 자, oscillator가 꼭대기 저, 고점 찍었어. 근데 야 단봉이야. 단봉, 단봉, 단봉 떴잖아. 이게 뭐야? 이 캔들이 세 개가 석별형이잖아. 야가 야를 집어삼켰잖아. 여기 캔들이 여기까지 올라왔잖아. 야 집어삼켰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집어삼키면 분봉도 똑같아. 단타 칠십 분도 분봉도 똑같아. 야가 이래 뜨고 야가 뜨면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 내려오면 기다려. 기다렸다가 어떻게? 단타 칠십 분, 이게 분봉이라 생각하시면 단타 칠십 분 이렇게 밴드 밖에 나가면 다시 사. 사서 단타 칠십 분들은 이렇게 사서 먹는 거야. 단타를 이렇게. 요까지 먹고 집어삼키는 음봉이 뜬다. 그럼 어떻게 된다? 매도. 그럼 요 구간 먹는 거야. 요렇게. 요 구간을 요리 먹는 거죠. 단타. 이렇게. 그럼 오 퍼센트씩 뛰기, 오 퍼센트 뛰기 단타 치는 사람들 되는 거야. 이제 스윙으로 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사는 거야. 그래서 고점에서 집어삼키는 음봉이 뜨면 수익 실현하고, 이제 이십일선 위에 노는 종목을 기다려. 이렇게. 이때 매집을 하는 거야. 이십일선 위에서 놀 때. 이십일선 위에 놀 때 이렇게. 이십일선 위에 놀잖아요. 인터파크가 이렇게 놀잖아. 계속 놀자고 있잖아. 이십일선 위에서 놀고 있잖아. 야가 도망도 안 가고 놀잖아. 이렇게 논다고. 놀 때 사는 거야. 아침 봐. 여기 시가가 여기 떴어. 아침 윗꼬리 떴죠. 그럼 어떻게 된다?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야가 여기서 얘는 수익 실현 안 하고 쳐다보고 있다 말이 안 되지. 근데 여기서 못했다 치자. 그럼 아침 시가를 깬다잖아. 시가를 깨면서 깨잖아요. 그럼 내려온단 말이야. 시가 깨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는 야가 추세를 못 돌려. 연봉 분봉 다 똑같아. 이렇게 그냥 빵 터져버리면. 이해가시겠죠? 요게 뭐다? 개인 털기 매직봉이라는 거야. 개인 털기 매직봉. 털고, 잘 봐요. 축소 다 해드릴게. 털고 쫙 보여? 축소하니까 이십 초에서 지금 커 보이죠? 줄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십일 선 위에 놀잖아. 다 봐봐. 이십일 선 위에 놀잖아. 여기서 커 보이죠? 커 보이잖아. 근데 다 이십일 선 위에 있잖아. 놀잖아. 이십일 선 위에서 노는 종목을 들고 있으면 주가가 폭락할 리는 없어. 이렇게 이렇게 결국은 박스권 되는 거야. 이십일 선 위에서 놀면 이렇게 이렇게 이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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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이게 확 보여야 돼. 그래서 지지와 저항이 있는 거야. 자, 여기 맞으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쌍봉이잖아. 여기 쌍봉, 쌍봉 맞으니까 어떻게 돼? 내려오잖아. 이십일선 딱 여기 맞죠? 이십선 지지 받으면 이제 어떻게 홀딩 내려온다. 그럼 밑에 저점 잡어. 저점 잡어. 근데 박스권이야. 이게 커 보이지? 근데 이, 이천 원에서 이 범위는 얼마 돼도 않는 범위야. 그러니까 이십일선 위에서 노는 종목 사야 되는 거야. 그냥 막 사는 게 아니고 이십일선 위에 노는 종목 사. 이렇게 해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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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확대, 짱짱짱짱짱짱짱, 짱짱짱짱짱 이러면 축소하면 눈에 확 보이죠. 이십일선 위에 노는 종목 확대, 이렇게 이십에서 오에서 노는 종목 이렇게 사는 거야. 박스권이잖아. 여기 박스권이라는 거예요. 박스. 남의 박스 말고 그냥 박스권, 박스권. 남의 박스가 아니고. 이 박스를 뚫으니까 어떻게 돼? 봐봐. 자, 요 밖에 안 돼. 요 구간이라니까. 요 구간. 이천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밖에 안 돼. 요 구간이 십 퍼센트 밖에 안 된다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 박스에서 사면. 이해가요? 근데 얘가 어떻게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오잖아. 얼마까지 올라가? 가보자. 이리 봐. 여기 보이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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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천, 오천이백 원. 이런 데서 낚이면 돼. 이런 데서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이런 데서. 이 박스 구간에서 놀잖아. 박스 구간에서. 박스 구간에서. 이천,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해봤자 백 원밖에 차이 안 나잖아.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오죠? 이렇게 딱 터진 거래량 한번 터진 종목은 눌림을 준단 말이야. 이렇게 눌림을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조정 주죠. 오 일 조정 주면 어떻게 돼요? 거래량 빵 싣고 올리죠. 눌림 주고 거래량 빵, 상가 빵. 아침에 어떻게 돼요? 갭 띄어놓고 어떻게 돼요? 두드려 펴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거래량 주면서 내려오잖아. 조정 주고 어떻게 돼? 하루, 이틀, 삼 일 조정 줘. 일, 이, 삼 일 조정 주고 요거 집어삼키는 샛별형이 떴어. 그럼 뭐야? 하나, 둘, 세 개 캣별형 뜨고 하나, 두 개 단봉. 거래량 없을 때 단봉은 어떻다? 좋다, 나쁘다? 좋다. 오, 엠에이 빵. 엠에이씨디 상승. 당연히 영선 위에 있어야 되겠죠. 엠에이씨디는 오실레이터 당연히 양봉 있어야 되고요. 이해가시겠어요? 이 기준점 잡으면 월요일날 여러분들 월요일날 얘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가려면 제가 또 해드릴게요. 이거 보여요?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팔백만 주 터지면 돼. 팔백만 주 터지면, 예, 여러분들 팔백만 주 터지면 팔백만 주, 팔백만 주 터지면 팔백만 주, 팔백만 주 터지면, 예, 여러분 좋아하시는 십에서, 예, 십오 퍼센트, 십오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팔백만 주 터지면 얘가 인터파크가 이해가시겠어요? 그리고 링크 밑에 링크 일 대일 링크 있으니까 일 대일 링크 저한테 댓글 다시고 전화번호도 옆에 밑에 있으니까 저한테 직접 전화 주시고 카톡으로 전화 주시도 되고 저한테 카톡으로 문자 남기셔도 되고 전화 주셔도 되고 우리 유료방 들어와요. 한 달에 얼마 하도 안 해. 한 달에 그냥 대놓고 이야기 해줄게요. 하루에 사천 원, 한 달에 십이만 원. 한 달에 십이만 원이니까 들어오셔서 유튜브 가입하시면 돼요. 얼마 하도 안 해. 이해가시겠죠?
하루에 사천이면 커피값도 안 돼. 종목 이래 받아서 여러분들 수익 나면 돼. 이래 상한가 이렇게 먹으면 돼요. 상한가. 이 상한가 이렇게. 이 기간 얼마 조정, 얼마 조정 안 주잖아. 상한가 한 방, 두 방, 사 방. 자, 이래 먹고 월요일날 또 어떻게? 내가 말한 거래량 기법만 제가 항상 말씀드릴게요. 거래량 말 기법만 알면, 이 기법만 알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 나. 그냥 하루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거야. 자, 백만 원 갖고 매매하시는 분 십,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벌면 돼. 천만 원 하루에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벌면 돼. 끝. 뭐 일억이면 말할 것도 없겠죠. 근데 그까지 뭐 단타 치는데 일억까지 할 수는 없고 천만 원 가지고 단타 쳐. 천만 원 갖고 단타 치면 십에서 십 퍼센트 먹어. 십 퍼센트 먹어도 하루에 백만 원이야. 하루에 백만 원. 한 달에 하루에 백만 원씩만 벌면 되지. 뭐 욕심 뭐 부리겠어요. 안 그래요? 맞죠? 좀 제발 우리 유료방에 날파리들 좀 들어와서 좀 회원 좀 뺏어가지 마. 아, 좀 너희들이 좀 직접 해서 좀 해라. 아, 왜. 아니, 여러분들 그런데 혹해서 가지 말라고. 아, 이해가 안 간다. 그러니까 나는 유료방은, 무료방은 아예 거의 관리 안 하고 제 일 대일 채팅방으로 올려놓을 거니까 일 대일 채팅방에 저한테 일 대일로 해서 유료로 들어오세요. 우리는. 그 사람들 다 똑같아. 말은 무료로 해놓고 나중에 다 유료로 다 돌려. 제가 이야기 해줄게요. 그네들 수법이 뭐냐. 무료로 한 종목 줘놓고 수익 나죠. 그럼 유료로 하라고 해. 유료로 하라 한단 말이야. 그게 뭐 싸면 몰라. 싸지도 않아. 그냥 우리처럼 그냥 싸게 그냥 우리는 그냥 말 그대로, 아, 무료방도 우리도 있어. 무료방 있는데 링크 안, 안 올릴 거야. 무료방 링크. 하도 날파리들이 많이 끼어서. 예? 그러면 지능력으로 지가 해가지고 회원 모집을 해야지. 생뚱맞게 모집을 하니까 그런 식으로 모집을 하냐고. 저도 완전 아이고 나이가 들어서 여러분에게 이제 종목 추천해드리고 좀 쉬려고요. 종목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수익 나면 나는 기분이 좋죠. 여러분 thank you very very thank you. 하여튼 매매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인터파크, 인터파크, 인터파크 공삼오 공팔공. 제가 밑에 링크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놓을 거니까 그거 저한테 일 대일로 물어봐셔도 되고 종목 그 리뷰도 해드리고 종목 상담도 해드릴게. 목표 주가 얼마까지 올라간다, 얼마 간다, 돈 안 받아, 돈 안 받고 레슨 해드릴게. 돈 안 받고, 돈 안 받고 레슨 해드린다고요. 그런 거, 그런 건 돈 안 받아. 우리 방에만 들어와. 방에만 들어오면 제가 돈 안 받고 레슨 해드릴게요. 종목에 대한 레슨. 가지고 계신 종목 있죠. 다 들고 와. 다 들고 와 돼. 매도하지 말고 들고 와. 딴 데는 매도하고 들고 오라 하죠. 종목 이야기 꺼내면 꺼내지 마라 하죠. 우리 방 그런 거 없어. 우리 방 그냥 종목 들고 와요. 종목 들고 와도 내가 리뷰 다 해줄게요. 얼마까지 간다. 아니면 손절해야 된다. 아니면 rebalancing 해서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없다. 방법 다 설명해 줄 거니까 그렇게 다 들어오시면 돼요.
아니 사람이 베풀 줄 알아야지. 베풀 줄도 모르면 그 말이 안 되는 거야. 이해가시죠? 아니 돈이 없으면 우리 방 무료로 그냥 유료방인데 무료로 그냥 그냥 유료방 유료방이 무, 아니, 유료방인데 무료로 무료로 아니 무료는 좀 그렇고 솔직히 아 좀 나도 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무료는 그렇고 막 오십 퍼센트 할인 내줄게. 오십 퍼센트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 내줄게. 오십 퍼센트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이면 얼마고? 십이만 원 오십 퍼센트 할인이면 육만 원밖에 더 하나? <laughs> 자, 나 진짜 안 되면 진짜 힘든 사람들 공짜로 대줄게. 공짜로, 공짜로. 진짜 힘든 사신 분 공짜로 해줄게. 그럼 여러분들이 마음, 여러분 마음의 표시만 하시면 돼요. 영어로 마음의 표시만 하면 돼요. 마음의 표시. 아, 또 뭐 말씀드릴까요? 뭐 이건 뭐 인터파크는 설명이 다 됐죠. 이 정도만 하면 여러분들 이 정도 했는데 인터파크에 대해서 종목 매매를 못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저희 유료방에 와, 유료방에 오면 돼. 말이 유료지 공짜야. 그냥, 그냥 무료야, 무료야. 말이 유료지 유료가 아니고 그냥 공짜야, 공짜. 왠 줄 알아요? 유료, 무료방 해놓으니까 이 날파리, 날파리, 날파리 있죠? 날파리들이 알바를 시켜가지고 우리 무료방에 오세요, 종목 드립니다 해놓고 내가 가입을 해봤어. 해보니까 뭐라는지 알아요? 한 달짜리도 없어. 한 달 뭐 회원 끊는 것도 없어. 그냥 한 달이 아니고 여러분들, 예? 뭐라는지 알아요? 뭐 한 달 없고 투 플러스 원, 삼 플러스 원, 뭐 오 플러스 원, 육 플러스 육, 뭐야, 양아치 새끼들도 아니고. 에이, 나쁜 놈들. 하여튼 유튜브 하는 인간들 다, 다 그런 인간들이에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안 해. 저는 안 하니까, 제가 그런 거 하면 양아치 되니까 저는 절대 두 번 다시 그런, 그런, 그런 거 안 해요. 아니, 원, 한 달이면 한 달이지. 무슨 한 달, 원 플러스 원, 뭐, 이, 뭐, 뭐야, 장난해? 그리고 뭐, 뭐라더라? 또, 또 뭐, 뭐, 어, 싸지도 않아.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러면서, 뭐, 투 플러스 원, 두 달 해야지 한 달, 뭐, 서비스 준대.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면 두 달 하고 나서 세 번째 달에 회원하면, 해약하면 돈 주냐 물어보니까 돈 안 준대, 없대. 그럼 결국은 그게 뭐예요? 삼 개월짜리라는 얘기잖아. 삼 개월에 백이십만 원 내라는 얘기잖아요. 맞죠? 예? 에이, 나쁜 놈들. 저는 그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일주일 있다 가고 싶으면 일주일 있다 가셔도 되고, 한 달 있다 가고 싶으면 한 달 있다 가셔도 되고, 쭉 있고 싶으면 쭉 있고 가셔도 되고, 여러분 편하신 대로 그냥, 여러분 편하신 대로 그냥 있으면 돼. 저 욕심 안 부려. 이걸로 뭐 내가 떼도 모르겠어요? 예? 제 밥값밖에 안 돼. 내 밥값, 제 밥값밖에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 수익 나시고 하루에. 지금 장이 안 좋아서 어수선하죠. 장 좋아 봐봐요. 박스테파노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지 여러분들 눈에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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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들어와, 확. 지금 유료 사이트 지금 엉망진창이야, 싹 다. 막 회원들 가입, 해, 해, 해지한다고 난리야. 근데 우리는 그런 건 없어.
내가 비중을 확실하게 잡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분산 투자, 비중 조절, 항상 분산 투자, 비중 조절 항상 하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뭔 이야기하고 있어. 뭐 광고하고 있어. 됐어. 패스, 패스, 패스. 인터파크예요. 인터파크 매매하시는 방법. 오늘 정보 많이 올려드릴게. 몇 개 올려드릴까요? 여러분들 기아차 궁금하시나? 기아차도 올려드릴까요? 어떻게 될지 월요일날. 나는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 알아요. 걱정할 것도 없어요. 기아차도. 아, 네. 이렇게 해서 또 올려드리고 또 다음에 또 다음 편 또 올려드릴게요. 이건 인터파크입니다. 인터파크. 인터파크 월요일날 수익 낼 수 있어요. 다음 주에요. 다음 주. 이렇게 월요일 월화수 하고 설 쉬고도 인터파크 수익 낼 수 있어요. 설 쉬고 나서도. 이해가시겠죠? 계속 들고 가셔도 돼요. 홀딩해도 돼요. 죽은 차트가 아니라고 살아있는 차트.